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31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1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개회를 선포합니다. 위원님들 안녕하십니까? 본 위원회 회의에 참여해 주신 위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변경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일 확정에 따라 제232회 제1차 정례회 일정이 6월 18일부터 7월 10일까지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에 당초 6월 18일부터 6월 26일까지로 계획된 행정사무감사 기간을 6월 19일부터 6월 26일까지로 변경하고자 하는데 사항이 되겠습니다. 위원님들께 배부해드린 서면 자료와 같이 행정사무감사 일정을 변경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변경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정정하겠습니다. 계획된 행정사무감사 기간을 6월 19일부터 6월 27일까지로 변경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네, 이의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1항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변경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위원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231회 안성시의회 임시회 제1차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산회를 선포합니다. 감사합니다.